뷰티즌 아이브로우 사절단 상해에 도착했습니다. 아이브로우의 열풍과 함께 다양한 제품이 존재한다는 이곳! 상해 이십 대가 뽑은 베스트 쓰리 아이브로우 제품들을 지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절대발색으로 지속력이 좋은 카즈란 아이브로우 세트, 촉촉한 콜라겐 브로우로 전국 품절 사태 왓슨스 콜라겐 아이브로우 펜슬, 그리고 드럭스토어 제품을 당당히 물리친 발색력 갑 에뛰드 드로잉 아이브로우 펜슬.
그런데 그 열풍 진짜일까요? 知道，呃，挺有名的，挺好用的。知道，非常有名。这个我当然知道啊。这个我知道。啊，知道知道。
그렇다면 상해 이십 대 여대생들은 어떤 제품을 주로 쓰고 있을까요?
주로 쓰는 제품은 무엇인가요? 其实我自己的话也是会用 E T 植物，因为它相对来说韩系的妆会比较自然一点。 E D 植物的产品现在附近的人也经常在用，这个也挺好用的。哎，
우와! 정말 많은 여성들이 드럭스토어 베스트 쓰리 제품을 잘 알고 있었는데요. 실제로도 인기가 엄청나네요. 그 와중에 에뛰드 드로잉 아이브로우 제품도 밀리지 않는 모습이 정말 뿌듯합니다. 그렇다면 아이브로우의 인기 속에서 어떤 눈썹을 선호하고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저희 아이브로우 사절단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는 럭키 드로우 이벤트와 함께 많은 사람들이 평소 생각하던 아이브로우에 대한 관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메이크업 시 아이브로우 관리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었고, 그중 일자 눈썹에 가장 많은 선호를 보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쉿! 집중! 여기는 상해 이십 대 여대생의 아이브로우 소비자 간담회 현장인데요. 아이브로우 관련 소비자 조사뿐 아니라 중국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직접 제안하는 K-뷰티 아이브로우 미니 뷰티 클래스도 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 이십 대 여대생을 대표하는 저희가 중국의 이십 대 여대생과의 교류는 어떨지 저희도 무척 기대가 되는데요. 그 생생한 현장을 지금 바로 뷰티즌 사절단이 낱낱이 파헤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뷰티즌 담당자의 ETUDE 소개를 시작으로 중국 메이크업 아티스트분의 K-뷰티 셀럽 아이브로우 연출법 뷰티 클래스가 시작되었습니다. 중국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알려주시는 K-뷰티 아이브로우 꿀팁, 다들 정말 집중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중국 오월 진출 예정, 한국의 화제의 인기템 요 아이브로우 젤 틴트도 소개해주셨는데요. 뷰티즌이 준비한 청순거짓 브로우 젤 틴트 영상도 상영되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소비자 간담회가 시작되는데요. ETUDE 아이브로우 제품을 집중 탐구하는 것부터 아이브로우 설문지 조사와 심층 조사까지 어떤 이야기를 나누는지 살짝 들어가 볼까요? 한국 드라마 속 연예인의 일자 눈썹이 예뻐 눈썹을 바꿔봤다는 이나 친구. 평소 ETUDE 드로잉 아이브로우 제품을 즐겨 쓴다는 장희 친구. 뜨거웠던 간담회 현장. 이 기세를 이어 뷰티즌 아이브로우 사절단이 ETUDE 매장으로 마지막 여정을 떠났습니다. 많은 손님들로 꽉 차있는 이곳 홍익광장 플래그십 스토어. 저희 뷰티즌은 아이브로우 사절단이라는 명성에 걸맞게 한국의 아이브로우를 전파하기 위해 매장 내 K-뷰티 아이브로우 리플렛을 준비했습니다. 준비된 리플렛에는 내 얼굴형에 맞는 눈썹 찾기, 맞춤형 ETUDE 제품 소개, 그리고 일자 눈썹 그리는 꿀팁, 이렇게 삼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리플렛을 나눠주며 K-뷰티 일자 눈썹을 홍보할 뿐 아니라 에뛰드에 들어온 손님들을 대상으로 미니 브로우 서비스도 제공했는데요. 그 현장 함께 구경해볼까요? 스텝 원! 요 간단한 뷰티 툴로 일자 눈썹을 쓱쓱! 스텝 투! 정리한 뒤 드로잉 아이브로우 제품으로 눈썹을 채워줍니다. 마지막으로 스텝 쓰리! 헤어 컬러에 맞게 눈썹 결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쓱쓱 마무리해주면 한결 편안하고 깔끔한 인상의 K-뷰티 일자 눈썹 연출법 완성!
K-뷰티의 상징인 일자 눈썹을 시안으로 보여드렸는데요. 어떠세요? 좀 더 편한 인상으로 바뀐 것 같지 않으세요? 我觉得这个眉毛特别适合我，很满意。
그리고 홍익광장 ETUDE 매장 내 많은 인파를 지나 마침내 드로잉 아이브로우 열기에 생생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蛮好用的，就是上色好，而且有小刷子可以，就是说，嗯、呃，想深一点就深一点，淡一点就淡一点。然后它的人气呢？人气超好的，无论是网站上还是中国还有韩国卖的都特别。
삼 박 사 일간 진행되었던 상해에서의 아이브로우 사절단 활동, 그리고 정말 뜨거웠고 대단했던 K-뷰티 아이브로우 현장, 그리고 앞으로 더 큰 시장으로 나아갈 에뛰드의 효자템 요 아이들! 이번 아이브로우 사절단 활동을 통해 미처 알지 못했던 중국 내 이십 대 아이브로우, 그 열광의 현장을 몸소 느끼게 되었는데요. ETUDE 아이브로우의 큰 활약! 앞으로도 기대해주세요. 안녕!